사바나가 이게 뭐지 하고 궁금해서 여기까지 지금 왔어요 지금.
우리 이름 바나나.
아. 안녕하세요, 봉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것을 할 것이냐? 자, 시간 끌지 않고 지금 바로 보여주려고 했는데 뒤에 사호정이 지나갔죠? <laughs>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사호정 앞에 뭐가 있죠? <laughs> 근데 뭐 근데 되게 엄청 커요.
엄청 비싼 겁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대리석 식판이 사이즈가 엄청나거든요. 이게 제가 알기로 음
어, 이게, 이게 천삼백. 근데 이거 천이백짜리.
이걸 왜 가져왔는지 저는 도통 모르겠지만 또 킹형이 옆에 공수를 해왔더라고요.
이게 엄청 비싼 겁니다. 이게 진짜 인터넷 가격으로는 엄청 비싼 건데, 이걸 저희가 이제 놔두고 우리 바나나와 후꾸 있잖아요.
음, 음.
후꾸의 수영장 및 식수, 물 먹는 그릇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게? 이게?
음.
이거 겁나 커가지고 애들이 좋아하긴 하겠다. 이게 두 마리 딱 들어가면 진짜 이쁘긴 하겠다.
어, 이게 진짜로 가격도 비싸고 진짜 좋은 거거든요.
음.
얼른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고고! 자, 일단 이거를 그러면 거기까지 들고 가야 되는데,
이게 꽤나 무겁습니다. 저희 그 거북이 수조 있잖아요. 에프알피 수조보다도 훨씬 무거워요.
음.
이게 수반인데 많이 무겁습니다.
한번 들어보자. 한 손으로 들리나? 촬영하면서 갈 수 있나?
뭐 돼요?
어, 네, 안 됩니다. 다 옮기고 촬영 이어서 할게요. <laughs>
갑시다.
자, 일단은 실 여기 내부까지 이동을 하였습니다. 죽겠어요. 진짜 무거워요. 자, 이거의 위치를 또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저희가 예전에 쓰던 이 물통이 있죠? 이거를 제거를 하고 이쪽에 놓을 생각이고요. 이 물통 두 개는 우리 크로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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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로커한테 이전을 할 생각입니다. 이거 하기 전에 그러면 여기를 정리부터 해야 되겠죠? 자, 일단 물을 빼볼까요?
이거 좀 받아줬어.
네, 물 빼기 전에 이야기가 나왔군요. <laughs> 차차차.
하!
월담의 능력.
아!
<laughs> 이거 물은 그냥 여기 쏟아버리면 돼요. 어쨌든
여기다가 둘 거요? 더 그럴까?
여기다가 오케이, 그래도 괜찮겠다.
음.
바뀌었습니다. 이 위치가 여기가 아니에요. 일로 갈 겁니다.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손으로, 죄송해요. 한 손으로 안 되네요. 아, 하고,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위치는 아주 간단하게 아까 거기 있던 거랑 조금만 바뀌었죠? 이거 옮기는데도 한 손으로 안 돼서 두 손으로 해서 하느라 촬영을 못했습니다. <laughs> 이 정도로 묵직하고요. 무게는. 근데 허리가 아프지? 뭐 했다고?
많이 먹었어.
<laughs>
물을.
자, 지금 물 틀고 저렇게 수조, 수반에 물이 들어가는 중이고요. 어, 물 차는 거 꽤 걸리겠는데 이게 꽤 커가지고 사이즈가. 아, 이렇게 물이 채워지고 그러면은 완성된 모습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여기 지금 물을 채우고 있는데 사바나가 이게 뭐지 하고 궁금해서 여기까지 지금 왔어요 지금.
자, 우리 이름 바나나.
아, 바나나, 바나나가 참 진짜 귀여운 아이야. 자, 야. 근데 물이 진짜 많이 들어간다.
많이 들어가지.
<laughs> 진짜 많이 들어간다.
와, 궁금한가 봐, 막 계속.
와, 왔다 갔다 거리잖아 여기 지금. 얘가 원래 되게 얌전한 아이인데 이렇게 댕기질 않는데.
우리 이
지금 물이 적당량이 딱 받아졌어요. 절반 정도 맞춰가지고 애들이 들어가면은 딱 느낄 수 있을 정도. 자, 이제 한번 이거의 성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와, 뭐야 이거. 너무 이쁘잖아 이거 나오는 거.
진짜 이쁘다.
와, 장난 아니다. 와, 전체 샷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진짜 이쁘다 이거. 애들이 이렇게 물이 자동으로 막 나오고 있으면 이게 물이 깨끗한 물인 걸로 인식해서 여기서 물도 먹고 그러겠죠?
와, 진짜 이쁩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랑 후쿠 후쿠의 수반 설치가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애기들이 수영도 해주고 재밌게 들어가서 목욕도 해주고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는 어느 방을 가든 다 물소리가 들려요. 물소리가 안 들리는 방이 없어. 자, 이렇게 오늘 사바나의 수영장을 만들어 본 봉이었습니다. 자, 저 혼자 한 것처럼 마무리 멘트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한테 언제나 큰 힘이 되고요. 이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언제나 응원의 말씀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 유바.